저희 회사가 추구하는 게 일단 정직이고요.
레저를 활성화하고 사람들이 레저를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는 기업이거든요.
갑자기 발전한다거나 뭐 이런 일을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꾸준하게 해양 레저라든가 수상 레저가 발전하는 그 속도와 발맞춰서 같이 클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길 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회사가 있는 이유는 결국은 이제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고객들이겠죠. 그분들이 자연이 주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저희 목적입니다.
저는 96년도 했으니까 한 25년 정도 됐어요.
저는 10년 됐습니다.
제가 여기 입사한 지는 한 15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한 25년 정도 됐어요.
저는 입사한 지는 지금 8년 정도 됐고요.
아, 갈 데가 없어서인데. <laughs> 갈 데가 없어서요. <laughs> 그거보다 저는 원래 서비스를 했었는데 일단 서비스도 재미가 있었고,
왜 처음 들어와서 차차 실력이 늘어가면서 이 회사만큼은 뭐 다른 데 나가서도 뭐 꿀리지 않겠다, 그런 생각으로 계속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회사가 처음에 이렇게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적성을 찾아서 저는 영업으로 온 거고, 영업을 하다 보니까 뭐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여러 계층을 경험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거 굉장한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여태까지 장기 근속한 것 같습니다.
나이에 비해서 젊다? 트렌디하다.
활동하신 그 경험에 비해서는 많이 겸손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차분하지만 열정적이기도 하시고요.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는 이런 아이디어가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제 생각엔 거의 하루 24시간 거의 회사 생각만 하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배울 점이 좀 많았고요. 다른 것보다 저는 좀 정직한 부분에 저희가 유리함에도, 저희한테 유리한 정보임에도 야, 이거는 좀 불공정한 거래 같다, 공정한 거래 아니면 좀 정직한 거, 저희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런 걸 좀 많이 하세요.
또 사업만 열심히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수상레저업에 여기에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대응도 하시고 호응도 해주시고 나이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웨이크 서핑을 열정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2회 이상 실제 물에 들어가실 정도로 그 우리 김찬수 대표님처럼 이 마린 사업에 정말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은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린랜드를 책임지고 있는 김찬수 대표라고 합니다. 회사를 운영한 지는 91년부터니까 지금 한 30년 정도 되었습니다.
첫 시작은 이제 88년인가 저희 이제 부친께서 그때 무역을 하시다가 보트 엔진을 구해달라는 외부 요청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구하는 이제 과정에서 미국의 이제 머큐리 마린이라는 회사를 접촉을 해가지고 그 회사와 계약을 맺어가지고 엔진을 수입하게 된 게 어떻게 보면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보트 엔진이 89년도까지인가 수입이 원래 금지되었던 품목입니다. 국내에서 이제 수요가 있으니까 마케팅을 하려고 했다가 마침 그때 이제 뭐 제가 알기로는 올림픽이 열리면서 수입 금지가 풀렸어요. 그런 우연한 그런 계기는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보트 서비스가 이제 가장 핵심일 텐데요. 그 중에서도 중요한 거는 사실 엔진입니다. 점검을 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제대로 이상이 없는지, 그 다음에 이제 보트를 이제 운전하려면은 5마력부터는 조종면허가 필요하기 때문에 조종면허 시험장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보트를 구입하면 아무래도 보트를 정박할 곳이 필요한데 저희가 이제 일부 정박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고 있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공급하는 거는 주로 이제 레저 조선업체들 쪽에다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수입하는 보트들에다가 엔진을 안 달고 와가지고 선체만 갖고 와서 여기서 이제 저희가 조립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판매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국내 고무보트라든가 이렇게 소형 보트를 판매하고 있는 그런 쇼핑몰이라든가 온라인 샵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도 공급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현재 취급하고 있는 브랜드가 이제 시레이라든가 마스터크래프트 이런 배들인데, 거기서 나오는 이제 모델들이 때로는 뭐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경쟁력이 있을 때도 있고 때로는 조금 없을 때도 있고 한데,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브랜드를 이렇게 갖고 온다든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회사들하고 장기적인 신뢰관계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브랜드의 장점들을 알리고, 또 저희 이제 서비스 팀은 상당히 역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팀들이 고객 지원을 열심히 함으로써 꾸준하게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 보트에 대한 관심은 그러니까 저희가 30년 전하고 비교해 봤을 때 지금 많이 커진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일반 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속도가 빠른 건 아니고요. 차분하게 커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이제 도시화되어 있는 그런 환경이 많다 보니까 제약 조건이 좀 있고, 이 부분들은 우리나라의 어떤 주어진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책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한꺼번에 갑자기 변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렇지만 보트라든가 선박이라든가 뭐 캠핑도 마찬가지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잡고 있고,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그 발전을 했으면 했지 갑자기 사라지는 어떤 일시적인 트렌드는 아니기 때문에 뭐 저희 회사도 그런 그 보팅 인구라든가 캠핑 인구와 함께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그 보팅이나 캠핑에 관심을 가진 분들이 어려움 없이 계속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성실하게 뒷받침하는 것이 저희의 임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그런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는 만큼은 저희 회사도 계속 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보통의 사람들이 모여서 물론 이제 이쪽에 어느 정도 기본적인 관심은 있어야겠죠. 그런 분들이 모여서 그냥 정직하게 일하고 땀 흘려서 일하면 거기에 대한 상응하는 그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회사고, 뭐 특별히 뭐 갑자기 발전한다거나 뭐 이런 일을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꾸준하게 장기간에 걸쳐서 그 우리나라의 이런 해양 레저라든가 수상 레저가 발전하는 그 속도와 발맞춰서 같이 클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길 바라고요.
저희 회사가 추구하는 게 일단 정직이고요. 무엇보다 정직이고 계속적으로 이제 고객 만족에 대해서 고민하다 보니까 뭔가를 저희가 제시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이고 싶어요.
물가의 삼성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물가에서 최고가 되는 그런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사실은 뭐 들으셨겠지만 레저 업체는 아니에요. 레저를 활성화하고 사람들이 레저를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는 기업이거든요. 그렇기 위해서 AS도 하고 판매도 하고 또 고객이 뭐 부족한 부분을 저희가 보충해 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이루어져서 이 분야에서 뭐 한국의 최고가 계속 뭐 저는 최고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최고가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저희의 임무이기도 하고 저희 김찬수 대표의 목표이기도 할 겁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회사가 있는 이유는 결국은 이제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고객들이겠죠. 그 고객분들이 저희 제품들을 운영하고 사용하면서 어려움이 없도록 계속 저희가 노력을 해서 그분들이 자연이 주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저희 목적입니다.